할까요? 둘, 셋, 찾아라 안녕하세요, 오마이보이입니다.
오마이보이.
안녕하세요, 오마이걸 효동이 효정입니다.
오마이보이 아니었어요?
어, 어?
오마이보이 아니에요, 형?
네, 오마이보이 효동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보이의 시크한 리드 보컬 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보이의 막내 원, 원희, 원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의, 아, 오마이보이의 환상의 비주얼 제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의 시크 도도함을 맡고 있는 오마이보이의 시크 도도함을 맡고 있는 시아입니다.
오마이보이 보이.
잘 부탁드립니다.
와우.
네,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보이에서 음, 소년미를 담당하고 있는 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보이에서 카리스마 랩을 담당하고, 담당하고 있는 민입니다.
와우.
아, 안녕하세요. 어, 남자의 러블리함을 보여주겠다. 난 진이라고 해.
네, 우리 숙녀분들 기다리시니까 시작합시다.
네, 빨리 시작하겠습니다.
신사 숙녀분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네.